YESSKO 휴대폰용 전문 마그네틱 라발리의 무선 마이크는 편리한 자기 장착 방식과 충전 박스 포함으로 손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지향성 콘덴서 마이크로 고음질 녹음이 가능하며 소음 감소 기능이 탑재되어 다양한 환경에서 선명한 음성 전달이 가능합니다. 러닝이나 도보 시 사용하기 적합하며 최대 백 미터 무선 범위로 자유로운 이동이 가능합니다. 충전 상태 확인이 편리하고 다양한 휴대폰에 맞는 어댑터가 포함되어 호환성이 뛰어나며 교육용이나 스튜디오 녹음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십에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빠른 속도에서는 바람 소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Fairywill 충전식 휴대용 구강세정기는 삼백 밀리리터 용량의 물탱크와 세 가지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여 사용자 입맛에 맞는 세척을 제공합니다. Pulse water jet 원리로 효과적인 치아 클리닝이 가능하며 다섯 개 이상의 노즐로 가족 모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내장 충전식 타입으로 휴대가 간편하고 방수 설계로 욕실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교정장치 착용자에게 특히 추천하며 고장 없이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의 만족을 받고 있습니다. 성인용 구강 케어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제품입니다.